14일 현지 시간 뉴욕 증시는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되며 방향을 잡지 못했습니다. 다우지수는 0.44 오른 46,270.46, S&P500 지수는 0.16 내린 6,644.31, 나스닥 지수는 0.76 하락한 22,521.70으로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산 제품에 11월부터 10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중국 정부도 희토류뿐 아니라 리튬 이온 배터리와 인조 다이아몬드 수출 통제까지 검토하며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식용유 등 일부 품목의 수입 중단까지 시사했습니다. 양국의 설전이 이어지면서 시장은 긴장 속에 출렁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달 말 한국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회담이 성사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정부의 부분 셧다운은 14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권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역대 최장 기록을 깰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기대 이상의 실적을 내놓은 은행들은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JP모건과 골드만삭스는 각각 1.9%대 하락했지만 웰스파고는 7 넘게, 시티그룹은 3.8 오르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희토류 관련주들도 매수세가 이어졌습니다. 에너지 PLC는 30, MP 머티리얼스는 3.9 상승했고 USA 레어어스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미중 갈등이 격화되자 안전자산 선호가 뚜렷했습니다. 미 국채 10년물 금리는 2.1bp 내려 4.03, 30년물은 4.63%로 떨어졌습니다. 장중 한때 3.99%까지 밀리며 한 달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연준 정책에 민감한 2년물 금리도 3.48%로 하락했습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등 주요국 금리도 일제히 떨어졌습니다. 무역 불안으로 달러는 주요 통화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151.71엔으로 0.4 하락했고 달러 스위스 프랑도 0.37 떨어졌습니다. 반면 유로화는 1.1606달러로 강세, 프랑스의 연금개혁 유예 소식이 유로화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불확실성 속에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또 갈아치웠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12월물은 0.7 오른 4,163달러, 현물 가격은 장중 4,179달러까지 오르며 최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반면 유가는 공급 과잉 전망과 무역 긴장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브렌트유는 배럴당 62.39달러, WTI는 58.70달러로 두 유종 모두 9개월 만에 최저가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내년 하루 최대 400만 배럴의 공급 과잉이 발생할 수 있다며 시장 불균형을 경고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도 혼조세였습니다. 범유럽 STOXX 600 지수는 0.37 하락했고 독일 DAX 지수와 프랑스 CAC 40은 나란히 내렸습니다. 반면 영국 FTSE 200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무역 갈등에 직격탄을 맞은 자동차와 광업주가 크게 밀렸습니다. 미쉐린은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며 구급락했고 콘티넨탈과 피렐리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명품 기업 LVMH는 3분기 패션 가죽 부문 부진으로 1.4 하락했습니다. 인도 증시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센섹스 지수는 0.36, 니프티 지수는 0.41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불확실성에 더해 인도 기업들의 부진한 분기 실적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이날 16개 주요 섹터가 모두 하락했으며 특히 은행과 금융주가 낙폭을 키웠습니다. 그런 가운데 LG전자 인도법인 IPO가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공모가 1140루피 대비 50급등한 1710루피에 상장, 장중 한때 1714루피까지 치솟으며 화려한 데뷔를 알렸습니다. 시가총액은 최고가 기준 약 130억 달러, 한국 본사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